새 텀블러 그냥 써도 괜찮을까요? 새 텀블러를 샀을 때 반짝반짝 깨끗해 보여서 바로 쓰고 싶은 마음이 드시죠?
그런데 말입니다.
하지만 혹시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? 새 텀블러는 꼭 세척하고 써야 한다. 그냥 물로만 헹구면 안 된다. 왜일까요? 스테인리스 텀블러는 공장에서 제작될 때 내부를 매끈하고 반짝반짝하게 만들기 위해 연마 작업을 거칩니다. 이 과정에서 산화철, 산화규소 등 연마제 가루가 남아있을 수 있는데요. 그냥 물로 헹군 뒤 음료를 마시면 이 가루가 함께 섞여 나올 수도 있습니다. 특히 일부 연마제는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되기도 해서 첫 세척은 무조건 필수입니다.
오케이.
새 텀블러를 안전하게 사용하려면 반드시 연마제를 제거해야 합니다. 그렇다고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. 한 번만 제대로 세척해두면 이후엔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. 지금부터 연마제를 완벽하게 제거하는 첫 세척법을 알려드릴게요. 그럼 깔끔하고 안전한 텀블러 사용, 지금 바로 시작해볼까요? 새 텀블러 연마제 제거 방법. 첫째, 먼저 텀블러 분해하기. 뚜껑, 실리콘 패킹, 빨대 같은 부속품은 전부 분리하세요. 부속품들은 나중에 따로 세척할 거니까 잃어버리지 않도록 꼭 챙겨두세요. 둘째, 식용유로 연마제 닦아내기. 키친타월이나 부드러운 천에 식용유를 넉넉하게 묻혀서 텀블러 내부를 닦아주세요. 특히 입구 주변 굴곡진 부분, 연마제 잔여물이 많이 남아있을 수 있으니 꼼꼼하게 문질러주세요. 스탠리 텀블러는 사이즈가 커서 손이 깊게 들어가 닦아내기 매우 편합니다. 만약 좁아서 깊숙이 손이 닿지 않는 텀블러를 사용하신다면 나무젓가락에 키친타월을 감아서 닦으면 됩니다. 한번 닦은 후 키친타월을 확인해보세요. 검은 가루가 묻어나온다면 깨끗한 키친타월로 바꿔서 더 이상 연마제가 나오지 않을 때까지 반복해서 닦아주세요. 셋째, 베이킹소다로 깨끗하게 세척하기. 연마제를 닦아낸 뒤 기름기도 제거하려면 베이킹소다 세척을 하면 됩니다. 텀블러 안에 베이킹소다 한 스푼을 넣고 뜨거운 물을 가득 부어주세요. 여기에 식초 한두 스푼을 넣으면 살균 효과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. 십오 분에서 삼십 분 정도 그대로 둔 후 물을 버리고 스펀지에 주방 세제를 묻혀 구석구석 닦아주세요. 마지막으로 깨끗한 물로 충분히 헹궈서 베이킹소다와 식초 냄새가 남지 않도록 해주세요. 넷째, 뚜껑과 부속품도 세척하기. 물과 식초를 구 대 일 비율로 섞어 따뜻한 식초물을 만드세요. 여기에 뚜껑, 실리콘 패킹, 빨대를 십 분에서 이십 분 동안 담가둡니다. 살균, 탈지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어요. 담근 후 칫솔이나 작은 솔을 이용해 패킹 홈 부분까지 꼼꼼하게 문질러 닦아주세요. 마지막으로 깨끗한 물로 헹궈주면 끝!
깨끗하게 헹군 후 키친타올로 물기를 닦고 완전히 건조시킵니다. 이렇게 하면 스테인리스 텀블러 첫 세척이 완료되었습니다. 이제 안심하고 사용하시면 됩니다. 혼자 살면서 집수리와 집안일을 해보니 건강하고 안전하게 생활하기 위해서 생각보다 훨씬 많은 지식이 필요하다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. 지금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여러분의 지갑이 두꺼워질지도 모릅니다. 셀프로 해결하면 아낄 수 있는 수리비용, 몰랐던 꿀팁, 그리고 생활이 편리해지는 노하우까지 놓치면 손해인 정보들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알림 설정까지 꼭 해두세요. 손 안 대고 돈 버는 기분, 바로 여기서 시작합니다. 감사합니다.